우리 그런 사진 한번 봤을 거예요. 얼마 전에 어느 미국 교수님이 이게 머리 이렇게 탁 싸매고 와 하고 놀라는 사진을
아, 저도 봤어요.
오.
그거 봤어요.
신문에 봤을 것 같아요.
아, 봤어요?
네.
네네네네.
오. 어이에는 신혼부부다.
왜?
왜? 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으니까 십 년만 살아보십시오. <laughs> 보고 싶나. 저기 부부간의 갈등을 일으키는 어이에. <laughs>
네.
전 매일 보고 싶습니다. <laughs>
오.
거짓입니다. 거짓입니다. 입에 침이나 바르십시오.
안녕하세요. 서울에 사는 김권사입니다. 큰아이가 올해 스물일곱인데요. 우리 딸은 어렸을 때부터 늘 입버릇처럼 하던 말이 있어요.
엄마 있잖아. 난 네 다음에 크면 엄마 같은 현모양처 될 거야. 엄마 현모양처가 그거지.
그래 그래 그래. 뭐?
아빠한테 소리 빽빽 지르면 아빠가 꼼짝 못하는 거. 용돈 맨날 줄여가지고 아빠가 천 원만 만 원만 더 줘. 요게 현모양처지. 난 하여튼 엄마 같은 현모양처 될 거야. 그리고 있잖아. 나는 적어도 애는 세 명 낳을 거야. 딸 둘에 아들 하나. 엄마도 손자 손녀 예뻐해 줄 거지?
요즘 하나 낳는 것도 버거워하는데 우리 아이는 셋이나 낳고 싶어서 늘 기특하다 생각했죠. 그런데 얼마 전 사귀던 남자친구와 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난 결혼은 뭐 하긴 해. 근데 아예 안 나면 좋겠어.
응. 왜?
돈도 많이 들고 우리는 딩크족으로 살 거면 결혼하고 아니면 딴 사람 알아봐.
전 딴 사람 알아볼게. 아유, 잘 됐다.
남자친구라는 애가 이랬다는 거예요. 헤어지기 잘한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이 인구 소멸 국가 일 호가 될 것이라는 충격적인 발표가 연이어 나오고 있는데요. 정말 우리나라 미래에 너무 암울한 거 아닌가요? 왜 안 낳겠다는 건지. 목사님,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목사님 아니면 해결해 주실 분이 없습니다. 목사님, 이럴 땐 어이해.
어이해.
제가 늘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과는 좀 다른 음. 생각들을 좀 하고 살아야 돼요. 음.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성경으로 돌아가 보자는 거예요.
아,
성경으로 늘 돌아가 보면 생육, 번성, 충만, 다스리고 정복하라는 게 하나님의 창조 원리였어요.
오, 음,
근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생유.
유, 어,
생육입니다. 이 생육이라는 것은 자녀 번성을 뜻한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아기를 낳는다 안 낳는다는 게 이제 어떤 분은 정말 생리적으로 낳고 싶어도 못 낳는다, 안타까워서 기도하는 분들도 있어요.
어,
성경에도 그런 기도가 있잖아요.
한나.
한나.
한나도 마찬가지고 아브라함의 아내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이 태의 문을 열어줘야만 그 아기를 갖는다, 아기를 낳는다는 거에 대한 행복 그리고 감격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의 그 지금 현재 출산율, 현재 출산율을 보면 영 점 칠팔 명 정도가 되고요.
영 점 칠 명.
오이시디 평균 합계 출산율의 절반도 못 미치고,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됐을까요?
어. 어.
우리 그런 사진 한번 봤을 거예요. 얼마 전에 어느 미국 교수님이 머리 이렇게 탁 싸매고 와 하고 놀라는 사진을
아, 저도 봤어요.
오.
그거 봤어요.
신문에 봤을 것 같아요.
봤, 봤어요?
네.
네네네네.
오.
<laughs>
조앤 윌리엄스라고 하는 교수님이신데
어.
네.
그 이비에스에서 그 다큐 프로그램에서 인터뷰를 하는 순간에
네.
오.
대한민국은 영 점 칠팔 명을 낳습니다. 그 하는 순간에 oh my God, 이 나라 망했네요.
음. 오, 진짜요?
왜냐하면 그 정도로 낮은 출산율을 들어본 적이 없대요. 아이를 안 낳는 분들이 그냥 우리만 잘 살자 그러면 좋은데 아이를 일부러 안 낳는다고 쳐봅시다.
즐기다가, 응.
그러면 생산 인구는 사라졌고 노령 인구만 남아서 연금을 글로 다 보내고 생산은 사라지면 우리나라라는 게 어떻게 유지가 되겠어요?
응. 음.
방법은 하나밖에 없대요. 이민자.
외국인?
이민자.
아, 이슬람이 막 들어올 수 있고요.
아. 음.
전혀 다른 문화권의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더 많은 그 인구 분포를 차지하면서 혼란이 올 수 있는 확률이 참 많다.
음.
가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음. 아이를 낳아서 이 아이를 돈으로 기를 거냐, 그리고 돈이 없으면 못 기르는 거냐.
음.
제가 얼마 전에 인도네시아를 다녀왔어요. 인도네시아 인구가 이억 팔천 명입니다.
오.
뭐 평균 나이가 뭐 삼십 대 미만이니까 음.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나라이긴 합니다.
음.
제가 방문했던 자바섬의 스마랑이라는 쪽에 음. 기본 임금이 이십오만 원이에요. 근데 아이들이 세 명, 네 명 되는 거죠.
어.
그럼 못 기르나 봤더니 아니에요. 잘 기르고 있어요.
음.
우리가 어떤 기준을 저 높이 잡아놓고 아이들을 돈으로 기른다라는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아이 낳는 게 무섭다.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왜 아이들을 교육 쪽에만 놓고 볼까요?
음.
아이들은 부모가 필요하고 또 가정이란 공동체가 만들어졌을 때 세상을 바꾸는 힘이 자손들에게 있어요.
음. 어, 근데 사실 이 현실이라는 게 지금 애를 낳아서 키울 수 없는 환경이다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하거든요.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전 세계에서 상위 십 위권의 나라입니다. 음. 이런 환경의 나라에서 아기를 낳아서 못 기릅니다라고 하는 건 어디에만 다 몰입이 돼 있냐면은 돈으로 기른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어,
그런데 가정이라는 구성원을 생각해 봐야 돼요. 음. 가정 공동체, 가족 공동체. 이것이 파괴가 되면 돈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질의 문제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음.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야, 입에 풀칠 못하겠냐? 아이는 선물이에요.
음.
어, 선물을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 그 선물을 자꾸 짐으로 생각해서 이거 어떻게 길러?
아, 선물.
이거 어떻게 길러?
맞아.
특별히 음. 기독교인들은 그러면 안 된다.
음.
아이를 일부러 안 낳는 건 이건 죄예요. 정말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음.
저는 주례할 때 꼭 그렇게 주례해요. 네 명을 낳아라.
사명자니까. 음.
동서남북을 책임지게 네 명을 낳아라.
어.
그런 얘기도 하는데 일부러 안 낳는 분이 있다면 어, 그거는 좀 문제가 있겠다 하는 생각을 자꾸 합니다.
음.
저는.
아니, 얼마 전에 저희 올케가 지금 딸이 둘인데 언니 저 셋째 낳으려고 이러더라고요.
네.
근데 내가 너 정신 차려라.
오, 축복해줘야겠다.
<laughs> 지금 둘도 키우기 힘든데 딱 말렸거든요.
<laughs> 어.
적극 추천합니다. <laughs>
<laughs>
낳는 고통보다 낳은 기쁨이 크니까 또 낳는 거잖아요.
음.
우리 교회에 다섯 명 낳은 집이 있어요.
어.
오.
너무너무 신바람 나게 살아요.
어.
오.
어떻게 다섯 명을 다 해? 목사님, 애들만 바라봐도 살맛이 나요. 이런 마음이에요.
아, 너무 귀하다.
그 다섯 명 낳는 바람에 하남시에서 삼천만 원 줬잖아요.
어, 더 줘야 돼요. 두당 삼천은 가야지.
근데 그 아이들 공부하는 동안에 다 또 나라
어.
네네.
지원해 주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다둥이.
나라에서도 좀 지원을 정말 아끼지 말고 해줬으면 좋겠고.
음, 음.
자, 많이 납시다.
갈등 고민 걱정은 이제 그만. 여러분 곁엔 어이해가 있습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고민 보내주세요. 저희가 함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전달, 여러분이 어이해와 함께 해주시는 길입니다.
신앙생활 고민 상담소 어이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